자, 굉장히 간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인강을 보는 학생들이야 뭐 이렇게 연속으로 보겠지만 우리 이제 뭐 명절을 다 했었죠. 어떻게 좀 뭐 수입이 괜찮았니? 요번에 여러분들 저기 텐데 뭐 이렇게 새 학년들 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 좀 나오지 않았나? 어? 이렇게. 저는 이제 요번에 좀 덜 틀렸어요. 옛날에는 이제 많이 털렸거든요. 새끼들이 뭐 이렇게 보면요, 매년 증식을 한다 그럴까? <laughs> 안 보던 막 조카들이 생기고 막 이렇게 요즘 애들은 뭐 10,000원짜리 한 장은 돈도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일단 신사임당 아줌마가 있어야 돼. 일단 그 정도 돼야 뭐가 게임이 되나 봐. 굉장히 이제 힘들었었어요, 그 전까지. 근데 요번에는 이제 제가 일부러 몸이 아팠어요. <laughs> 몸이 아파서 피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어찌됐건 이제 새해가 되셨으니까 또 굳건한 마음을 먹어야죠. 여러분들 그 전에 이제 신정 때는 또 열심히 하겠다 그러겠지만 지나다 보니까 또 이제 그 히리비리 했잖아. 그런데 이제 요번에는 봐봐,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게 이제 명절 그 후유증이죠. <laughs> 안 왔죠, 오늘 애들. 문제가 많은 거야 지금. 네, 새해 맞아서 다 잘 해 나가도록 노력하시고 잘 될 거예요, 저희들. 어차피 지금까지 잘 해오셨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제 여러분들 오늘 아마 시제 파트가 들어갈 텐데 이렇게 되면 이제 문법 파트가 좀 끝나요. 문법 파트가 끝나게 되면은 이제 실전적으로 뒤에 이제 그 독해와 문법과 구조를 같이 갈 거야. 오케이? 그때 예습을 꼭 해오셔야 됩니다. 제가 이제부터 과제를 드릴 테니까 10회에서 구문 독해는 당연히 해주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까지 해왔던 걸 총체적으로, 자, 나를 봐봐 얘들아, 나를 봐봐. 뭐 새해 지났는데 뭐 또 절하려고 그러니? 전부 다 대가리 숙이고 있어. 왜? 나를 보란 말이야. 오랜만에 보니까 반갑지 않아? 기분 잡쳤니? 새해 돼가지고도 반갑지 않아요, 여러분들? 나 진짜 반가워. 왜냐면은 이상하게요. 좀 더러운 기분이지만 여러분이 보고 싶었어요. 이런 더러운 상황이 어딨어 세상에. <laughs> 그래서 빨리 수업해야지 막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역시 저는 이 분필을 잡아야지만 힘이 좀 나는 것 같아. 잘해봅시다. 오케이. 되셨죠? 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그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그림으로 조금 일부러 좀 보여드릴 텐데, 하나의 스토리가 있어요. 옛날에 뭐가 있었냐면 제가 이제 그 수업을 쫙 하고 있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학생 수가 그렇게 많지 않지만 노량진 같은 경우에는 재수생들이나 삼수생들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 그래서 이제 오전에 수업을 많이 하고요. 그다음에 오후에도 이제 재학생 수업을 하는데 보통 이제 적을 때는 한 7, 80명, 많을 때는 한 100, 140, 50명. 그래서 위에다 이제 TV를 틀어놓고 이렇게 이제 강의를 해요. 원래 이제 그렇게 합니다. 근데 요즘에는 뭐 애들이 어릴 때부터 너무나 그 어머님의 집중적 사랑을 받아서 그런지 어떤지 몰라도 이렇게 뭐 소수, 뭐 어쩌고 저쩌고 막 그런 걸 많이 해요. 근데 정말로 그게 걔가 병이 들어간지를 모르고 가는 경우가 상당수 많아요. 저는 계속 말씀을 드리죠. 우리 주말에 뭐 있죠? 모의고사 특강 있죠. 나중에 여기서도 이제 같은 뭐 학년이지만 이미 어떤 학생들은 그걸 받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 거기는 학년수가 필요 없어요. 실력이 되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거기는 거의 꽉 차요, 지금. 조만간 있으면 다 찹니다. 그러니까 이제 거기는 깔끔해요. 딱 테스트 보고 딱 하고 딱 끝이에요. 아주 간단합니다. 그러나 그거를 쭉 해놨던 애들은 계속 성적 상승이에요. 왜? 개념이 있고 실전이 있는 건 좀 틀리거든. 그래서 실전 트레이닝을 하는 건데 그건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계약을 하시고 이제 저랑 얘기해 볼 파트고요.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어떤 캠퍼스를 다니든지 간에 학생들이 많아요. 적지가 않고 특히 이제 고3 비중이 많아요. 그러면 걔네들이 과연 과외를 안 받았을까? 어학원을 안 다녔을까? 인강을 안 봤을까? 다 합니다. 우리 주말반도요, 마찬가지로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오는 애들도 있어요. 내가 일부러 찾아서 옵니다. 대부분 다 검색해서 와요. 깔끔한 거예요. 왜? 자기들 목숨이 달렸거든. 대학을 가나 뭐냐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토요일 날 같은 경우에 선생님이 쭉 캠퍼스 해가지고 이제 조만간 또 노원에 또 우리 노원도 캠퍼스 있는 거 모르시죠? 강남도 모르고 <laughs> 잘 모르실 거야. 여러분들은 진짜, 여러분들은 내가 볼 때는 어떨 때는 아, 개새끼들 진짜 너무한데 개새끼들 막 그런 소리가 될 때가 많아요. 너희들은 솔직히 나 자주 봐. 심한 애들은 4번이나 봐 나를. 쭉 본다니까 토요일까지. 근데 너희들이 제일 못해. 되게 웃겨. 일주일에 한 번 보는 애들 있죠. 걔네들이 제일 잘한다. 그 다음에 두 번 보는 애들, 그 다음에 세 번 보는 애들. 왜 그렇지? 졸라리 만만한 거야 내가. 그냥 동네에 있고 막 그러니까 막 자주 보고 막. 걔네들은요 일주일에 한 번 보니까 숙제를 내준다거나 뭐를 해줬습니까? 다 해야 할 거예요. 깔끔하게. 여러분은요 개판이에요. 수업 늦는 건 기본 상식이고, 그리고 이제 수업 있을 때 꼭 집안 행사가 있거나 아프고 싶죠.
그렇잖아. 와서도 졸고. 내가 보면은 답답해. 그래서 걔네들 이렇게 얘기 핵심은 그거예요. 이게 좀 목숨이 걸려서 딱 찾아와가지고 하는 애들과 그렇지 않은 애들의 차이점들을 얘기해 주는 건데, 제가 그 수업에서 이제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어찌됐건 저찌됐건 일단 대학 가는 거잖아요. 아니 그래 안 그래? 깊은 이론적 배경을 하려면 대학 가서 배우세요. 영문과 가서 영어교육과 가서 배우시라고. 그렇지 않고 우리가 이제 한다라는 건 대학을 들어가기 위한 거 아닙니까? 그럼 정말 쓸데없고 전혀 필요도 없는 것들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거 갖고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제가 무슨 말씀드리냐면 시간 낭비라는 거예요. 제 수업을 걔네 일주일에 한 번 듣는 애들 같은 경우에 상당히 잘하는데 걔네들 다 걔네들 과외 안 받을 것 같습니까? 과외 다 받고요. 학원 다 다녀요. 그런데도 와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출제자의 의도를 아느냐 모르냐예요. 제가 그래서 그때 수업을 하면서 막 얘기를 했죠. 제가 이렇게 수업합니다. 더 줘요. 더 주고 여러분들도 많이 하시죠. 얘가 현재고 얘가 과거고 아마 이게 다 봤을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뭐라고 그럽니까? have plus pp 이렇게 돼서 현재 완료라고 얘기를 한다. 그리고 얘를 뭐라고 그럽니까? had plus pp. 그래서 뭐 과거 완료 또는 대과거라고 얘기를 한다. 뭐 딱 하고 또 이제 어떤 경우에 will have pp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건 이제 미래 완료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요. 이걸 모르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 다 봤어. 그죠? 다 했는데 내가 그때 뭐라고 그랬었냐면, 근데 이제 막 수업을 하고 있죠. 거기서 마이크 강의를 하는데, 그렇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마이크 강의를 원래 하죠, 제가. 이렇게 하면서 내가 막 수업을 하는데 이제 그 앞자리에 학생들이 잘 안 앉아. 대부분 보면 이렇게 앞자리 잘 안 앉는다. 왜 안 앉을까? 내가 냄새나? 내 더럽니? 아, 안 앉지. 그러니까 원인을 물어보니까 이제 침이 많이 튄대. 개새끼들 로얄 젤리라고 생각하세요. 용의 국물이라고 생각하시고 뭐 피부가 좋아져. <laughs> 그래서 했는데 이제 자리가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여학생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새로운 여학생을 데리고 왔더라고. 새로운 여학생을 딱 하는데 이제 내가 그때 시제 정확히 기억이 나는 거야. 시제 설명하면서 내가 막 하면서 막 어떤 얘기를 했어. 어? 그래서 내 수업을 안 들어도 좋은데 여러분들 뭐 이렇게 하는 수업은 듣지 마세요. 딱 하면서 막 하는데 내가 정확히 들었다. 개새끼. 내가 수업하고 있는데. 그래서 하다 슬칫했어. 갑자기 그래서 어떻게 해? 해야지. 그래서 막 근데 눈물이 글썽글썽거려. 내가 그래서 이상한 이게 변태가 왔구나. <laughs> 그러면서 이씨 막 이렇게 설명을 했어. 그 다음에 이제 쉬는 시간에 내가 이제 불렀어요. 그래서 불러가지고 야, 너 일로 와봐봐. 너 왜 그랬니? 이제 물어봤어요. 그 얘기가 이렇게 됩니다. 제가 설명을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여러분들 우리는 이걸 현재 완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계속, 결과, 경험, 완료. 네 가지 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어떤 선생님 같은 경우에 여기도 4개, 여기도 4개, 미래도 4개, 그래서 총 12시제다. 그러니까 가장 하지 말아야 되는 말 전제 조건 중에 12시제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혹시? 못 들어봤습니까? 그러니까 너희들은 정말 멋져요. 어? 정말 기본 지식이 너무 없어. 오히려 내가 만들기가 좋은 것 같네. 12시제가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딴 강의 들으시려면 제 강의 안 들어도 좋은데 듣지 마십시오.